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같이 보실 종목은 서싱트입니다. 서싱트 현재 0.08% 하락이 나왔어요. 지금 이 구간에 대해서는 사실 지지라인 지켜주는 거 여러분들 계속 설명드려줬죠. 자, 여기서는 크게 이탈이 나오지 않는 걸로 봐서는 관리가 제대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누가? 이 세력들, 이 고래들이 관리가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는데, 얘네들이 왜 관리를 하겠어요? 더 이상 밑으로 이탈이 된다고 하면은 지금 여기 시초가입니다. 처음에 출발했던 이 가격까지 내려오고 여기서 이 지지라인까지 이탈이 된 상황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더 이탈이 된다라고 하면은 지금까지 올렸던 구간에 대해서 이 돈 쏟아부은 거에 대해서 다시 더 큰 돈을 쏟아 부어야 된다. 그러니까 밑으로 떨어지는 개인들 물량을 싹 다 받아만 가고 올리지만 않고 있는 겁니다. 얘네들 어쨌든 올려야 돼요. 왜 그러냐면은 얘네들 지금 평균, 세력들 평균 매수 가격에 2,000원에서 1,500원, 1,600원 사이로 지금 보고 있는데, 여기에서 물려 있으면 최소한 어디까지 보내야 된다? 자, 이쪽 위에까지 2,400원 구간까지 최소한 단기적으로 올려줘야지 얘네들도 빠져나갈 수 있는 거죠. 들어온 돈에 대해서 이 매도하고 손절 처리하고 이 수익을 보고 나갈 수가 있는 방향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이 구간 집중을 해 주시는 게 좋고, 지금 바닥이 잡혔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 구간 그렇다고 지금 바로 매수하세요 라고 말씀드리는 거 아니고, 여기서 저점 눌림목이 이제 나올 겁니다. 자, 눌림목 나오게 되면은 우린 이거 판단을 해서 물량을 싹 쓸어 담아야 되겠죠. 자, 그리고 자, 저점 매수 신호에 대해서 여러분들 세팅하는 방법 제가 말씀드렸죠. 자, 다이아몬드 매수 신호에 대해서 이거 세팅하는 법 아직 모르신다 라고 하시면은 우리 소통방 제가 링크를 보내드릴 테니까 자, 이 부분 참고하셔서 우리 동영상 제가 동영상으로 남겨놨습니다. 이거 참고해 주시고 세팅을 하시면은 좀 더 수월하게 혼자서라도 제대로 타점을 좀 보실 수가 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이 구간 매물을 소화시켜 주면서 지금 올렸단 말이에요. 그리고 다시 하락하는 와중에 지금 하락이 멈췄다. 그럼 이 구간에서 서싱트 어떤 식으로 대응하냐가 정말 중요하죠. 지금 절대 여기서 끝날 종목이 아닙니다. 굉장히 큰 모멘텀이 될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불과 이거 여기서 올려줬던 상승은 사실 시작에 불과하고 다시 한번 올라갈 때가 됐다. 왜? 9월에 뭐가 또 있어요? 9월에 금리 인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돼? 전체적으로 상승 보이면서 변동성이 나올 거야. 여기서 큰 수익을 먹느냐 못 먹느냐는 여러분들 선택에 달려 있는 거예요. 어쨌든 기회는 온다. 9월 말경에 9월 말쯤에 금리 인하 내용 나오죠. 그러면은 그 전에 중순쯤에는 이미 변동성이 크게 나올 거예요. 왜? 이 기대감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 당일도 당연히 상승이 나올 수도 있지만 그 전에 이미 미리 상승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부분 단타로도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고, 다시 거래량 터트리면서 매물 소화하면서 올라갈 겁니다. 이거는 사실 신규 상장주고 서싱트 보시면은 물량이 많이 없기 때문에 지금 거래 대금까지 봤을 때는 그렇기 때문에 쉽게 이거를 올릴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자리 지켜주면서 박스권 만들면서 개인 물량 딱 받아먹고 지금 이 구간이에요. 다시 한번 거래량 올리면서 싹 쓸어 담았던 거 터트릴 타이밍이 나온다. 자, 지금 보시면은 위아래 꼬리가 계속 나와주고 있죠. 거기다가 오늘은 어때요? 지금 도지코인이 나왔다고 지금 볼 수 있습니다. 십자코인. 내일 그리고 모레도 이 비슷한 형태로 가면서 변동성이 나올 텐데 이건 상승 신호예요. 바닥을 잡고 올릴 준비를 하고 있는 거니까 사실 이거 올리는 거 어렵지 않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매물 소화는 이미 다 해놨고 충분히 세력들 매집이 다 된 상황이다. 거기다가 무엇보다 지금 서싱트 저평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모멘텀도 있고, 거기다가 우리가 좀 더 크게 볼 수 있는, 크게 볼 필요가 있는 종목이 서싱트예요. 지금 이 상승까지 시작됐던, 그리고 이 지점까지 다시 내려왔던 결국에 바닥이 잡혔는데 이 하락하는 추세를 제대로 지금 돌려 세운 거고, 이 박스권 나온 상황에서 역대급 거래량이 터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지금 여기는 우리가 포기할 때가 아니라 기회를 잡을 때예요. OBV 보시더라도 지금 개인들 물량이 엄청나게 나왔어요. 이거 바닥에서 뭐 하고 있어요? 다 잡아먹고 있는 거예요. 자, 하락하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OBV가 하락을 하고 있나요? 아니죠. 변동성만 주고 있단 말이죠. 이거는 조정을 하고 있다. 일단 이 시나리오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저점 추세 지켜주면서 다시 상승 나올 거니까 여러분들 이런 부분 다 체크 잘 하시길 바라겠고, 제가 우리 주주님들 모여 계신 단톡방도 있어요. 여기다가 제가 단톡방, 소통방, 자, 링크까지 있습니다. 제가 링크를 보내드릴 텐데 필요하신 분들 같이 타점 잡고 끝까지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010-6641-2604 서싱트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이 부분 확인한 다음에 빠르게 여러분들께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답장 드릴 때 우리 소통방 링크도 같이 드릴 테고 이 문자로도 이 타점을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다 체크하시고 다 가져가셨으면 좋겠고, 향후 매도가, 목표가죠. 목표가에서 매도할 수 있는 가격까지도 설명을 드릴게요. 소통방 들어오시면은 급등 종목 실시간 알림, 오늘의 코인까지도 제가 체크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도 다 가져가시길 바라겠고, 서싱트라고 자 010-6641-2604 여기 남겨주시면 됩니다. 제가 보내드리는 이 답장 잘 확인하시길 바라겠고, 제가 이렇게 설명드리고 타점 잡아드린다고 해서 돈을 받거나 요구하거나 절대 없어요. 100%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걱정 안 하시고 편하게 편하게만 요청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어떤 식으로 어떤 방식으로 진행을 도와드릴 거냐면은 영상으로 이렇게 브리핑 드리기 전에 문자 사이트를 통해서 매일 여러분들이 이제 보내주신 문의 주신 종목하고 이 수익 낼 수 있는 단타 종목을 같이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알고랜드 매수가, 비중, 매도가, 그 다음에 어떻게 하셔라까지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었고, 제가 이 부분 단체 문자로 같이 도와드렸다고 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뭐 받거나 하지 않고 100% 무료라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런 방식대로 제가 알고랜드 최근에 도와드렸었는데 여러분들 아직까지 소통방에 못 들어오셨던 분들이나 이런 종목, 이런 코인들 대응 받아보지 못하셨던 분, 알림 한 번도 받아보지 못하셨던 분들은 여기 지금 그룹에 없으셨던 것 같으니까 제가 추가 등록을 좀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010-6641-2604. 자, 이거 아까 옆에 제가 배너로 띄워놨던 저희 소통 번호인데 이 번호에다가 관심 있으신 코인명을 갖다가 남겨주시면은 제가 추가로 등록을 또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기 있다가 타점 오게 된다, 이런저런 호재들, 소식들 나오게 되고, 급상승 부분 같은 경우는 체크하게 되면은 준비하고 있다가 전체 발송 이렇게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이거 모르는 번호라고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꼭 한 번씩 더 기억하셔갖고 틈나실 때 확인하신 다음에, 자, 매수에도 매도에도 대응을 하셔갖고 여러분들 꼭 이런 수익 챙겨가시길, 큰 수익을 다 챙겨가시길, 대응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아직도 좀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은 뭐 저는 뭐 돈 받지 않습니다. 저는 돈 받으면 안 되고 채널 성장을 위해서 여러분들께 구독과 좋아요만 받고 있고, 보이시죠? 자, 100% 무료, 여러분들 무료니까 여러분들은 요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추가로 사실 이 내용은 가족방에서도 이미 좀 말씀을 좀 드렸던 부분이기도 한데, 이 관심을 갖고 계신 분들, 자, 문의 주시는 분들이 많으셔갖고, 자, 단타 계획 다시 하고자 여러분들께 한 번 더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솔직히 여러분들 가장 이런 스트레스를 받으실 때가 언제죠? 소위 이 매수가 잡을 때랑 이 매도가 잡을 때잖아요. 그래서 진짜 싸게 사는 게 맞는 건지 더 싸게 살 수 있는 건 없는지 이 고민이 많으신 것 같아 갖고 지금 같이 잡아드렸던 이 항목 좀 보여드리고 있는 건데, 단타 같은 경우에는 오전 9시 이전에도 제가 문자를 한 번씩 보내드려요. 그러면은 바로 여러분들 잡으시면 되고 어려운 게 하나도 없습니다. 종목당 수익률 보통 제가 보수적으로 잡는 게 5%에서 10% 정도 잡고 나오는 거를 지금 보고 있는데, 수익률 생각보다 좀 높은 부분이 좀 많죠. 7월에 불장 들어서면서 이 부분 제가 죄다 잡아놓은 상태고, 여러분들 제가 전부 다 확인하면서 거기다 수급 현황, 차트 흐름 이런 거 실시간으로 보면서 잡아드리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걱정을 좀 앞으로는 놓으셔도 될 것 같고, 이 lockup 물량 일정까지도 제가 여러분들께 세세하게 알려드리고 있죠. 이런 부분까지도 확인해서 피해서 여러분들 계산해서 알려드리는 겁니다. 자, 지금 말씀드렸듯이 뭐 종목명, 추천일, 추천 매도일, 매수, 매도가, 거기다 수익률까지 이렇게 정확하게 나와 있는 종목들 제가 추가로 더 드릴 거예요. 이 부분 관심 있으신 분들은 자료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 부분 여러분들과 같이 가도록 할 거고, 이 날짜, 일정, 스케줄까지 전부 다 파악한 자료들 보내드릴 겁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이 자료라고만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100% 무료예요. 무료인 만큼 여러분들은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뭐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제가 이렇게 문자만 보내드리면서 끝이 아니라 이 대응 처리까지 같이 갈 거니까 이 매도 전략까지 같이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일 단타 같은 경우에도 있고, 자, 최대한 이를 지금 불장에서는 단타로 수익을 빠르게 가져가는 게 중요하죠. 자, 이런 부분이 수익률 명확하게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 너무 만족하실 텐데 이대로만 그냥 따라 하시면 되기 때문에 기억하셔서 꼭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코인 기초부터 실전까지 이 부분 여러분들 꼭 가져가시길 바라겠고, 쭉 한번 해볼게요. 이걸 전부 다 제가 다 보여드릴 수는 없으니까. 자, 목차를 보면은 암호화폐는 무엇인가, 자, 그리고 거래소 지갑에 대해서 바이낸스, 업비트, 그 다음에 거래소 어떤 식으로 거래를 해야 되는, 자, 이런 방법까지, 거기다가 투자 리스크 분산, 그 다음에 기술적 분석 기초까지, 그 다음에 토큰 유통 구조, 실전 전략까지도 제가 체크해 놓은 상황이니까 여러분들 이런 부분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고, 여기에 대해서 필요하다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말씀드릴게요. 여기에다 자료라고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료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 부분 여러분들께 다 무료로 제공해 드릴 거고, 지금 번호 어디냐면은 제가 이 번호죠. 이 번호로 여러분들은 자 주시면 되고, 제가 밑에 거 조금씩만 더 보여드릴게요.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보조지표 설정법입니다. 자, 이 자료 보시면서도 충분히 따라할 수 있는 부분이고, 자, 거기다가 자, 볼린저 밴드, 자, 아시죠? 이 부분까지도 어떤 식으로 반등 포인트가 올라갈 수 있는지 단기 과열에 대해서도 체크해 볼 수 있게끔 여러분들 다 실력 다 끌어올려 드릴 거예요. 그리고 보조지표 설정법, 자, HMA 여기에 대해서 거래량과 뭐 가중이평선 같은 간단 지표 설정을 같이 도와드릴 겁니다. 그냥 보시면은 바로 따라올 수 있게 제가 이런 식으로 다 체크를 해 놨으니까 여러분들 매도 신호, 매수 신호 이거 궁금했었잖아요. 이거 체크만 몇 개만 해 놓으면은 이거 다 여러분들 제 영상 없이도 혼자서도 충분히 가능할 수 있는 신호를 볼 수 있는 눈이 생긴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런 부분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이거 제가 자료라고만 여러분들 자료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 부분 같이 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그리고 지금 실전 전략과 트렌드 예측까지도 제가 여러분들께 머신러닝 기반으로 여러분들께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자, 이런 부분까지도 다 챙겨가시면 좋겠고, 이런 부분 문자로만 끝이 아니라 제가 대응 처리까지 같이 직접 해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이 매도 전략, 매수 전략 전부 다 잡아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